주를 경배할 수 있는 은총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예배하는 시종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원하옵고, 말씀을 들을 때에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시고, 말씀의 씨앗이 우리 속에 심겨져서 좋은 열매 가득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옷에 대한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우리 영혼의 옷, 내 영혼의 옷, 내 영혼이 아름답기 위해서는 영혼의 옷을 입어야 되는데, 어, 무슨 옷을 입어야 되느냐 하는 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옛사람의 모습은 벗어버리고 예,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새 사람, 새 사람을 입으라. 예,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옷을 입어야 되는데 어떤 옷을 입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첫째로 우리가 입어야 하는 옷은 긍휼의 옷을 입으라 하는 거죠. 예, 긍휼의 옷을 입어라. 긍휼히 여기는 사람이 되라, 그런 말씀입니다. 예, 지나가다가 불쌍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동정심을 가지고 그 사람을 돌아보는 거죠. 그냥 지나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분이 사막에서 있다가 이 뱀이 있는데 뱀이 너무 목말라 하는 것 같아서 물을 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뱀이 물을 얼마나 잘 먹는지, 예. 그 짐승 같은 경우도 그런 경우들이 있잖아요. 어떤 뭐 어미가 죽었다든지 그랬을 때 새끼를 데려다가 키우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긍휼히 여기라는 말은 어떤 짐승을 두고 하는 말은 아니지만, 우리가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으면 짐승들도 돌아볼 수 있다라는 거죠. 예, 우리는 성품적으로 긍휼의 성품을 가져야 합니다.
예, 남의 일을 자기 일처럼 돌아보는, 예, 정말 누가 이 밭을 맨다든가 시골에서 보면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예, 누가 힘들어하면 와서 도와주는 거 있잖아요. 날품 팔아준다고 하나요? 예, 제가 예전에 금산에서 교회를 건축을 할 때 기억나는 것이 이 슬라브를 치는데 인부가 많이 필요했어요. 지금이야 뭐 레모콘으로 이렇게 하지만은 그때는 이 오삽으로다가 이걸 다 이겼어요. 근데 놀라운 것은 사람들이 그 위에 꽉 차, 꽉 찼다는 표현이 좀 그렇긴 합니다만은 많은 사람들이 왔는데 절반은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 인건비 받고 온 게 아니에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교회 건축에 도와주고 싶어서 도와주는 거예요. 아마 그런 사례는 쉽지 않을 겁니다. 아, 이 교회 일이지만 그 사람 종교가 다를 수 있어요. 그런데도 어, 교회에 대한, 물론 거기에는 목사님에 대한 것도 있고 장로님에 대한 것도 있고 어떤 인맥을 통해서 내가 좀 하루 좀 도와줘야 되겠다, 그런 품이 일어난 거죠. 이 지서장도 이 모래 자갈 이 이야기해가 덤프트럭으로 이제 이제 주고 공짜로 주는 거죠. 예, 교회 건축에 있어서 그런 것처럼 우리가 긍휼히 여기는 마음, 나그네를 돌아보고, 예, 정말 거지를 돌아보고, 이러한, 꼭 그런 사람만이 아니죠. 어떤 사람이 뭐 아파할 때 그 사람을 돌아보는 그런 경우들도 있겠죠. 마땅히 그렇게 해야 될 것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예, 막 여러분들 우리 주변에도 실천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전도지요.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 있으면 조용히 가서 돌아보는 거죠. 쌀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쌀도 좀 사주고, 상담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상담도 좀 해주고, 예. 병든 사람이 있으면 위에서 가서, 가서 기도도 한번 해주고. 하나님은 긍휼이 어떤 분이라고요? 풍성하신 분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예. 에베소서 이 장 사 절 오 절에 보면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라고 말합니다. 전도는 어떤 사람이 잘하는가? 이 긍휼의 성품 가진 사람들이 전도를 잘해요. 예, 가만히 이제 돌아보세요. 그러니까 전도 잘하는 사람들은 이 성품적으로 긍휼히 여기는 사람들이 전도를 잘합니다. 그 사람들이 잘 돌아봐 주거든요. 도와주거든요. 예, 힘들고 어려워할 때 같이 돌아보는 거죠. 십시일반으로 도와주는 거예요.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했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이것은 너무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근데 우는 자와 함께 운다는 것은 좀 어려운 거예요. 예. 다시 말한다면 긍휼의 은사라고 볼 수도 있고 긍휼의 성품은요, 예, 약자들에 대한, 연약한 사람들에 대한 돌봄, 예, 이쪽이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사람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그랬는데, 예, 우리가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또 한번 좀 실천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전도 목적으로 해도 좋지만 어쨌든 우리 꼭 전도 목적이라든지 그런 게 아니더라도 늘 평상시에 그러한 사람들을 돌아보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옷은 자비로운 성품입니다. 자비로운, 그럼 자비로움은 자비로서의 어떤 그, 이, 우리가 옷을 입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 자비는 친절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품이 친절해야 돼. 예. 아멘. 예, 친절해야 돼. 예. 음, 친절하고 선하고 유익을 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비를, 자비를 베푼다. 친절하게 호의를 베푼다라는 거죠. 예. 이 자비를 베푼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언어 속에서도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언어가 좀 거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 자비심이 없어요.
그것으로 인해서 상대방이 상처를 입는지 안 입는지 그 무관심한 사람들이 있어요. 말을 함부로 해요. 왜 그러냐면 자비의 성품이 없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말 함부로 하는 사람들은 상대방이, 자비는 상대방을 도와줘야 되는 건데, 돌아봐 주는 건데 말이 거칠다 그러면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는 거예요. 예, 그런 사람들에게 더 필요한 게 자비로움, 자비를 베풀 줄 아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성품이 바로 겸손입니다. 겸손. 예, 겸손. 예, 자기를 낮출 줄 아는 그러한, 하나님 앞에서 겸허할 수 있는, 겸허하게 순종할 수 있는, 자기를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필요하죠. 겸손. 겸손이 주를 섬길 때라는 말이 있어요. 겸손이 주를 섬길. 정말 겸손한 사람은 아무리 명예가 주어지고 권세가 주어지고 많은 재물이 주어지고 그래도 교만하지 않습니다. 그거로 인해서 교만하지 않고 그럴지라도 겸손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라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라고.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벼가 익으면 고개를 숙인다고. 우리가 성숙하면 성숙할수록 겸손해야 되는 거죠. 예, 우리가 정말 겸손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래도 사람들이 좀 겸손해지지 않습니까? 젊었을 때는 뭐 내가 모든 거 다 알 것 같고 막 그러다가도 나이가 들면 들수록 겸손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우리가 겸손의 성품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는 온유한 성품입니다. 예, 온유란 온화하고 부드러운 것을 말합니다. 겸손하고 온순하고 사려 깊은 그러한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예수님처럼 온유하고 온유하고 겸손, 온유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품이 좀 온유하고 좀 부드럽고, 부드러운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성품이 좀 부드러워야지. 온화하고 부드럽고. 예.
예. 그런데 이제 이 야생마 있잖아요. 야생마들을 보면 어때요? 막 힘이 차고 넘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에게는 그러니까 온유함이라고 하는 것은 이 처음부터 이렇게 타고나는 사람도 물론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있잖아요. 근데 온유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말로 말하면 길들여질 수 있어야 돼요. 이 처음에는 뭐 위에 올라타잖아요. 타면은 이리 뛰고 저리 뛰고 그 사람을 등에 있는 사람을 넘어뜨리려고 떨어뜨리려고 막 말들이 막 난리를 피고, 그런데도 거기 끝까지 붙어 있는 거예요. 말이 지칠 때까지, 말이 포기할 때까지. 해도 해도 안 되니까 말이 그 다음에는 포기합니다. 아하, 이 사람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내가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아니구나. 내가 떨어뜨릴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 그래서 그 사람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누구로 받아들입니까? 자기 주인으로 받아들입니다. 자기를 코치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받아들이는. 온유하게. 다시 말한다면 온유하다고 해서 그 사람이 강한 힘이 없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진짜 온유한 사람이요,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다. 온유한 사람이 부자도 될 수 있고요. 온유한 사람이 능력이 있는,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온유한 사람이 되라는 얘기죠. 진짜 온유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아, 예수님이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그랬잖아요. 그 예수님이 능력이 없었던 거예요? 아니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온유한 성품을 가진 거예요. 우리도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모세가 어떤 사람입니까? 대단한 사람 아닙니까? 근데 그 모세의 성품이 뭐예요? 온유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온유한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모세 얘기도 했습니다마는 성경에 보면은 정말 그 모세의 온유함, 모든 지면에 모세처럼 그렇게 온유한 사람이 없었다. 예, 정말 그렇게 온유했기 때문에 그래도 감당할 수 있었죠. 그래도 사람들이 모세를 원망하고 욕하고 죽이려고 그러고 수군거리고 저 사람 죽이고 우리 다시 애굽으로 가자고 그러고 반란이 일어나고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 온유하기 때문에, 그리고 강한 하나님 주신 힘이 있었기 때문에 이길 수 있지, 싸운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다 같이 막 혈기 낸다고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온유한 성품을 우리가 가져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가 오래 참는 것입니다. 예, 견디는 거예요. 예, 우리가 신앙생활은 잘 견뎌야 돼요. 참을 수 있어야 돼요. 인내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말세 주님의 어떤 그 재림을 준비하는 사람, 우리 모든 사람에게 꼭 필요한 게 뭐냐면 참는 것입니다. 견디는 것입니다. 인내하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신앙생활 하던 거 포기하지 말고 인내하면서 나가야 돼요. 끝까지 최후 승리 얻기까지라는 거죠. 참 힘들 때가 언제가 힘들 때가 있어요. 오래 못 참는 거. 언제 못 참을 것 같아요? 아, 시험이 왔을 때. 욥의 시험, 아, 참기 쉽지 않겠죠. 예, 욥의 시험 가운데 재산도 어, 이제 빼앗기고 자녀들도 다 죽고 종들도 죽이고 자기 몸마저도 병에 걸리고 바라볼 게 없어요. 그랬을 때 친구들조차도 위로는커녕 원망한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이 뭐였을 것 같아요? 인내하는 거예요. 욥에게 필요한 것은 인내하는 것입니다. 이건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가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한다면 신앙생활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실망하지 말라. 끝까지 주님 의지하고 극복하고 나갈 수 있어야 하다. 하나님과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오래 참으셨다. 하나님도 오래 참으신 거예요. 로마서 이 장 사 절에 혹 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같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참으심이 풍성하셨다. 길이 참으셨다라는 것이죠. 디모데전서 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오래 참으셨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속에는 빨리 오셨으면 좋겠어요. 아멘, 주 예수 오시옵소서. 그런데 예수님이 참으신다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돌아오기를 기다리신다라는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예, 베드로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했습니다. 예, 우리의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덕목 가운데 하나가 오래 참는 것입니다. 잘 참으시고 최후 승리 얻기까지 참으시고 영광에 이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두 번째, 그리스도인들이 취해야 할 자세가 있는데 서로 용납하는 거예요. 용납하라. 서로 용서하라. 십삼 절에 보니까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불만이 있을 수 있는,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라고 말합니다. 용납하고 용서할 수 있어야 된다. 용납해야 된다. 관용을 베풀 수 있어야 된다. 또 견딜 수 있어야 된다. 무엇을 용납할 것이냐? 예, 무엇을 용납해야 될 것 같아요? 용납하라고 그랬는데 무엇을 용납할 것인가? 예, 사람마다 나쁜 습관도 있어요. 근데 하루아침에 고쳐지질 않아요. 그것도 용납할 수 있어요. 나에게 어떤 단점이 있잖아요. 잘못된 게 있잖아요. 하루아침에 고쳐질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게 고쳐지질 않아요. 때로는 많은 교육도 필요하고 은혜도 필요하고, 어쨌든 그렇게 평생 고치려고 해도 다 못 고치는 게 우리 인간이에요. 우리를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있는 그대로 용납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거예요. 우리가 자녀들을 키울 때도 아, 참 힘들 때가 있을 거예요. 용납하기 어려울 때가 있을 거예요. 정말 말 안 들을 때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돼야 돼요? 그런 용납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실수했을 때 용납하는 실수. 식당에 가면 주방에서 일하다가 쨍그랑하고 깨지는 소리가 나죠.
제가 예전에 듣기로는 미국에서 이 서빙하는 사람들이 잘못 실수해가지고 그를 쨍그랑하고 깨트리면 박수를 쳐준대요. 왜 박수 쳐줄까요? 아, 설거지 할 거 하나 줄어들었으니까 축하한다. 격려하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의 경우는 어떨까요? 쨍그랑하고 깨트려서, 아이 조심 좀 하시지. 아, 그제나도 미안해서 지금 죽을 판인데, 머리를 못 들 판인데 아예 그냥 못을 박아버리는 경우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실수를 해도 그것을 용납할 수 있어야 돼요. 실패를 하더라도, 사업을 하다가 실패할 때가 있죠. 예. 그랬을 때 어떻게 되래? 용납하는 거죠. 용서도 해주고. 우리가 주의를 하다가 어, 잘하려고 했는데 잘 못 될 때가 있잖아요. 내가 기대했던 거에 미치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때 뭐, 뭐라 하라고요? 용납하고 용서하고 격려하고 다시 새롭게 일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사 절에 보면 만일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일곱 번 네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하루에 일곱 번은 완전수를 얘기합니다. 그게 아니다 할지라도 똑같은 죄를 일곱 번 죄 져놓고 용서해달라고 해도 일곱 번 다 용서해줘라. 그 용서는 바로 그게 용서입니다. 여러 가지 중에서 한 가지 용서해주는 게 용서가 아니라 전체 용서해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용서가 그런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도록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다시 한번 생각하십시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할 수 있는 다 용서하는 거예요. 용납해주고 용서하고. 그래야 그 사람이 변화되는 거예요. 예, 서로와의 관계도 좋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서로 친절하게 하며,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라고 했습니다. 용서해 줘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내가 용서받았어요.
어떤 용서를 받았습니까? 모든 죄를 다 용서받았어요. 전체적인 걸 다 용서받았어요. 용서를 받았으니 우리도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는가? 용서해 주는 사람이 되자. 용서받았으니 용서해 주고. 그래서 교회는 회개가 있지만 용서가 있는 것이 교회입니다. 예. 그 다음에 사랑을 실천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라고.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사랑을 더하라. 이게 온전하게 매는 띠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예수님은 경건치 아니하는 사람을 위해서 죽으셨다라고. 불의한 자죠. 그들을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어요. 누구든지 예수 믿으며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사람이 되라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우리를 사랑하신 분이 예수님이시고 하나님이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제 옷을 새롭게 입어야 되지 않겠느냐. 무슨 옷을 입을 것인가? 누더지 옷이 아니라 서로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그런 옷이 아니라 거룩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 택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잖아요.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잖아요. 아멘. 거룩한 하나님 백성이 됐으니까 이제 신의 성품을 옷 입지 않아요. 신의 성품이 뭐예요? 본문에서 다섯 가지로 먼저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긍휼, 긍휼히 여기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비를 베푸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겸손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온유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오래 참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이것으로 옷을 입으라라는 거죠.
더 나아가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용납하고 용서하는 것입니다. 용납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이거면 되는 거 아닙니까? 용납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놀라운 것은요, 뱀에게 물을 줬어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요, 뱀이 물을 얼마나 맛있게 먹는지. 그 뱀이 자기에게 물 준 것을 그 사람을 물겠습니까? 안 물죠. 벌도요, 아무에게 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벌 같은 경우는 쏘면 자기가 죽거든요. 엉덩이에서 이렇게 살이 빠져나가요. 몸통 빠져나가요. 자기가 죽어요. 자기가 죽을 줄 알고 아무에게나 벌을 쏘겠습니까? 벌이 쏘겠습니까? 자기를 해친다고 생각할 때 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이것이 바로 사랑의 띠로 하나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옷으로 이렇게 보면 이 띠를 띄어야, 이 그 히브리인들 이렇게 보면 옷이 벌렁벌렁벌렁 하잖아요. 일을 할 때나 이 띠를 딱 띄어야 완벽해지는 것입니다. 교회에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것은 사랑입니다. 그래서 사랑의 띠로 우리가 묶어야 돼요. 사랑밖에 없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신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전에 나와 주의 말씀을 듣고 주를 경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주시되 또 성전을 사모하는 이들에게 성령을 물붓듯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영광 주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